안녕하세요, 화이트입니다. 오늘은 바로 이 디스코드에서 역할 카테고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보시면은 이런 기본 역할들이 아니라 이렇게 역할들을 나눠주는, 예를 들어 하는 게임, 배지, 경고, 이렇게 경고도 넣을 수가 있어요. 이런 역할 카테고리를 나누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시청하시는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이거를 만들려면 꽤 많은 게 필요해요. 일단은 시작할 때 역할로 들어가 줄게요. 서버 설정에서 역할, 그리고 추가를 합니다. 여기서 그 카테고리 이름을 정하고 싶으신 걸 해봐요. 예를 들어서 뭐가 좋으려나? 신용도 같은 걸로 해볼게요. 신용도를 일단 역할을 만들어 주시면은 만들어 주시고, 왜 안 만들어지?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역할을 넣으면은 이렇게 역할로 뜨잖아요. 근데 이렇게 어떻게 만들냐면은 일단 처음에 앞서서 이 디스코드에서 역할 색깔을 바꿔줘야 합니다. 첫 번째로 색깔을 바꿔줘야 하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역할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이 카테고리가 아니라 이것도 하나의 역할이에요. 역할을 뺐다가 다시 넣을 수도 있는데 이 역할 색깔을 그러니까 이 디스코드 색이랑 완전 똑같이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뭔가 카테고리처럼 만들어주는 건데 한번 설정해 볼게요. 일단 역할에서 이 색깔은요, 바로 이겁니다. 이 코드 색깔에, 그러니까 이 신용도 방금 제가 만든 거죠. 여기다가 이 색깔을 넣어 주시면은 디스코드 색이랑 똑같이 돼요. 디스코드 색이랑 똑같이 되면서 제가 아까 넣었던 신용도를 넣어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나요? 보이시나요? 테두리가 안 보이고 이렇게 이름만 뜨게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만드시면은 예를 들어서 역할을 넣을 때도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계속 밀려나요. 어떻게 여기 딱 여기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게 만들려면 일단 부피를 늘려줘야 돼요, 역할. 그러니까 이 한 줄, 이 역할 한 줄 자체를 이 역할 한 개로만 이렇게 채울 수 있게 이렇게 넓게 해줘야 되는데, 저는 일단은 아무 색깔도 안 보이게 하거든요. 역할을 넣으실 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. 여기다가 이렇게 잘 안 보이네, 왜지? 이렇게 쭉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이 신용도를 봤을 때 이렇게 한 칸을 차지하죠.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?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투명으로 하는데, 일단 투명으로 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구글 크롬에 들어가서 일단 제가 링크를 올려뒀거든요, 설명창에. 그러니까 아래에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시고, EN space랑 Invisible Separator라 해가지고 이제 아예 안 보이는 그런 거예요. 어떻게 사용하냐면 Invisible separator를 먼저 놔줍니다. 역할.
자, 이렇게 보이시는데 잠깐만요. 일단 색상을 좀 보이게 할게요. 안 보여서. 하고 일단 invisible separator를 먼저 여기다가 지금 복붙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en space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 얼마나 할지 모르겠어 가지고 대충 한 10번 정도 할게요. 8, 7, 8, 9, 10 한 다음에 신용도 한 다음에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separator로 끝을 닫아줘야 돼요. 이렇게 닫아주면은 역할이 보이시나요? 역할이 아예 이 한 그 줄을 차지하죠. 그 다음에 이 역할 색깔을 설정해서 디스코드 색이랑 이거 여기다 복사해 준 다음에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네, 이렇게 카테고리를 해가지고 역할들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. 뭐 신용도에서 뭐 신용도 역할을 카테고리에서의 역할을 따로 만들어야 되겠죠. 만들어 볼게요. 이 디스코드에서 새 역할에서 뭐 신용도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레벨 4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이렇게 만들어 주시잖아요. 그러면 꼭 할 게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렇게 오래 걸려. 이 신용도 4를 꼭 이 보이시는 이 신용도 이 카테고리 아래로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래 주셔야지 이제 이 신용도에다가 신용도 레벨 4 이렇게 추가를 했을 때 이걸 아래로 갑니다. 그러니까 이 카테고리 다른 제 역할들도 보시면은 지금 배지 역할 밑에 홍보 레벨들이 있고 경고 레벨 역할 레벨 역할 아래 이 경고 역할들이 있고 신용도 아래 신용도 레벨 4가 있고 이렇게 해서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역할이다 보니까 이게 따로 넣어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봇으로 설정을 해야 돼요. 이제 어디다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은 필요한 거는 바로 이 Dynobot이 필요합니다. 이 Dynobot으로 들어가 볼게요. Dynobot. 네, 이렇게 봇으로 접속을 했고요. 바로 자기 자신의 디스코드 방으로 들어가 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어디에 들어가냐면 이 모듈에서 auto rule, 이 auto rule이라는 게 그 자동으로 사람이 들어왔을 때 룰을 넣어주는 거거든요. 이 역할을. 이 add rule에서 바로 아까 자신이 만들었던 신용도 레벨 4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. 이제 몇 분 후에 넣어줄지 delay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거 delay를 넣지 않을게요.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은 이제 이 특정 멤버가 디스코드에 들어왔을 때 바로 이 제가 아까 만들었던 신용도 레벨 4 역할을 바로 얻을 수가 있어요. 신용도 레벨 4가 아니라 이 카테고리를. 하지만 저는 방금 하면서 알았는데 저는 이 다이노 말고 다른 MEE6 봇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자신의 서버로 들어가 준 다음에 웰컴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역할을 넣어주는 곳이 있죠. 여기서 제가 아까 만들었던 신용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봇이 이제 어떤 아무 멤버가 들어왔을 때 바로 넣어줍니다. 이것도 delay를 설정할 수 있는데 저는 delay를 설정하지 않을게요. 오늘 이렇게 해서 디스코드에서 바로 이 카테고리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만.